좀 일로 나왔을 거란 말이야.
여기서부터 여기 뚫어서 여기 나왔네 배관. 여기 이쪽에 뚫어서 얘네 입수전이야 벽수전이야? 얘네 벽수전인데 동우야? 이리 와서 거기 세탁기 가는 거 체크하고 170? 오케이, 거기. 그 다음에 여기는
한 파봐야지 알지. 뭐 일로 왔겠지 그때도.
그때 바싹 붙었었나? 바싹 붙진 않았던 것 같아. 그냥 어차피 넓게 파야지 뭐. 여기서 이렇게 가서
여기는 850이 1850인가?
제발.
여기지.
찾았어? 어느 게 온수야? 그게 온수야?
그거 같은데?
어느 거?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마창 내면 되잖아. 그걸 왜 파? 그 배관 죽이고 여기서 그냥 뚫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코아로? 안 돼?
아, 그렇게?
아,
나온다.
예.
나왔어.
됐어.
잠깐, 잠깐, 잠깐.
그게 온수야.
아, 넣어요, 넣어.
빼, 됐어. 그게 온수야.
넣어봐요, 넣어봐요. 넣어봐, 넣어.
이거 살짝 쉽지 않은 것 같은데.
저 멀티를
아직도 기계가 틀리죠?
거기서 배관 하나 넣고.
예, 완전히 틀린 겁니다. 빨간 거?
아니. 하얀 거 있을 텐데, 거기.
요거 아니야?
하얀 거, 하얀 거.
이거 아니야?
하얀 거 없어?
해야 돼?
기름도 바르면 좋지. 안 발라도 돼. 가이드볼 끼우면. 봐봐. 들어갔어, 가이드볼?
응. 오씨, 저쪽 밀린다.
빼, 빼, 빼. 안 들어가요? 들어가, 들어가. 조금씩 더. 좀만 더.
좀 이따는 아니, 지금 하지 마.
왜?
이거 털.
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온 거네? 세탁실, 주방, 욕실 다 여기서 저기 되는 거지? 이렇게 해서, 그럼 요 하나만 넣으면 되겠네?
걸로 가다 줄게.
그쪽에서 넣어주는 게 안 나?
이쪽에서 내야 돼. 거기도 힘들어.
그쪽에서 넣어. 배관을 빼든지, 저기를 넣든지 둘 중에 하나 해. 다 한 번씩 불어주고 저기 조립해야 돼, 나중에.
저걸로 잘라갖고 안 들어가려나?
잠깐만, 조금만.
밀어봐, 밀어봐.
둘 다 나가.
밀어봐. 그러니까 배관 빼는 게 더 좋아.
또, 잠깐.
오케이, 됐어.
다시 빠꾸해서 이리로 집어넣게.
예.
아예 여기.
아니, 좀 이따, 어. 됐어, 됐어. 밀어봐요.
원래요.
그쪽으로.
땡겨, 밀어.
밀어, 밀어.
밀어, 밀어, 밀어.
하나, 둘.
오케이, 됐어, 됐어. 나와봐.
들어갔어.
됐네. 이렇게 해봐.
들어갔어.
제대로 됐네. 됐어.
이걸 지금 여기다
T가 하나 모자라겠다. T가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맞겠구나. <clears throat> 엘보가, 아, 저기 충분히 있구나.
또 들어가나 다시 체크하면.
아, 얘 혼자 일 시키고 우리는 쉬어. <laughs> 일꾼이야. 불어.
저쪽에서 불어.
한번 불어봐.
야, 밀어, 밀을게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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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물 잘 뜬다.
아, 애를 왜 힘들게 해. 저기 있다, 사인펜.
됐어? 밀어?
예.
하나, 둘.
오래. 됐어. 그럼 여기서 이제 세탁기 이렇게 여기서 엘보 쓰면 되겠네.
아, 이거 안 되겠다.
됐어요, 됐어. 딱 맞죠, 박사님.
그냥 까야겠는데?
까면 되지 뭐. 그 뭐가 있길래 그러지?
어디?
저거 이거 return supply.
자, 잡아줄게. <laughs>
내가 나오니까 내가 욕하는 건 줄 알 거 아니야.
그러니까. 아예 더운데 승질내지 마요. 타일의 하나 잡아줘. 어. 어. 반대 같은데? 됐어.
이게 이렇게 묶어놨어 지금?
이게 세면대지, 세면대. 아니, 안 묶어놨어.
이렇게 돼야 되잖아.
그렇게. 폼 쏠 거야, 폼.
그러니까 이게 이 상태니까
거기서 엘보 써서 T 써, 여기서 T 써서 올라가야지. 됐네. 아, 잘 되고, 나와. 놔. 폼 쏘면 되겠다. 어? 됐어. 어이씨. 어이, 들어왔어, 들어와. 야, 에이씨.
뭐 아니
에,
됐어.
에, 에. 새는 데 없이 물.
아, 확인했어 이거.
버려, 그거 다. 가게로 가져가서 씻어. 세탁실.
응.